배우 김선호의 소속사가 김선호에 대해 전속계약이 일 년 남았다고 밝히며 김선호와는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입장을 전했다. 솔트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십이일 오전 K-스타와의 통화에서 구월 계약 만료설은 사실무근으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며 보통 삼 개월 남은 시점에 재계약을 논의하는데 현재는 일 년이 남은 상황이라 재계약을 논의할 시기가 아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소속사는 김선호와의 재계약 여부를 묻는 말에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솔트엔터테인먼트는 이천십팔 년 구월 김선호와 전속계약을 맺었으며 당시 김선호의 드라마 출연작으로는 김과장, 최강배달꾼, 투깝스, 백일의 낭군님 등이 있었다. 김선호는 인기 드라마 티비엔 갯마을 차차차 종영 당일인 십칠일 전연인 A씨의 임신 중단 종용 폭로 이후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에서 하차하게 됐으며 차기작 등에서도 모두 교체되는 운명을 맞이했다. 이천이십 년 초부터 김선호와 사귄 A씨는 같은 해 칠월 임신했으나 김선호가 결혼을 약속하면서 지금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를 원망할 것 같다. 구억 원이라는 손해배상을 해야 하지만 당장 구억 원이 없다라며 임신 중단을 집요하게 종용해 결국 수술을 하게 됐고 이후 김선호의 태도가 돌변했다고 폭로한 바 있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이아.